안녕하세요, 소근베이킹. 오늘은 진한 말차 마들렌을 만들어 볼게요. 볼에 계란을 넣고 거품기로 한번 잘 풀어주세요. 거품기를 바닥에 대고 뭉침이 없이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저어주세요. 설탕과 꿀을 넣어주세요. 거품이 생기지 않게 거품기를 바닥에 댄 상태에서 천천히 부드럽게 섞어주세요. 설탕과 꿀을 미리 합쳐 계량해 놓으면 설탕 결정이 형성되면서 덩어리가 지게 되거든요. 꿀은 당이 높은 편이고 다른 액체와 닿았을 때 당이 약한 재료를 쪼그라들게 만드는 성질이 있어요. 그러니 다른 baking 재료 계량 시에도 설탕과 꿀은 미리 합쳐 계량하지 않는 게 좋아요. 버터를 내열 용기에 담아 전자레인지에서 녹여줄게요. 저는 20초씩 끊어가며 1분간 녹여주었어요. 이대로 잠시 두고요. 박력분, 말차가루, 베이킹파우더를 한번 잘 섞어준 뒤 체에 쳐서 반죽에 넣어줄게요. 한번 섞어준 뒤 반죽에 넣어주는 것이 고르게 반죽에 섞여요. 날가루가 없어질 때까지 저어줄게요. 따뜻하게 데워둔 버터를 반죽에 넣고 섞어주세요. 처음엔 섞이지 않는 듯 하지만 몇 번 저어주다 보면 매끈하고 쫀득하게 잘 섞여 있을 거예요. 매끈하게 잘 섞였을 때 마지막으로 힘있게 15번 정도 저어주세요. 그래야 반죽에 힘이 생기면서 배꼽도 처지지 않고 이쁘게 나와요. 완성된 반죽은 짤주머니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냉장고에서 적어도 6시간 이상 휴지를 시켜주는데요. 하룻밤 휴지를 시켜주면 더 좋아요. 냉장 휴지 시간을 갖는 동안 반죽은 서로 좋아하는 성분들끼리 뭉치면서 쫀쫀하고 맛있는 반죽을 만들어내거든요.
휴지 숙성 후 틀에 90% 정도 채워주세요. 반죽을 너무 적게 팬닝하면 모양도 이쁘지 않지만 가장자리가 타게 되고요. 너무 과하게 팬닝을 하면 반죽이 흘러넘치게 돼요. 190도 오븐에서 12분에서 15분 정도 구워주세요. 구워진 마들렌은 틀에서 살짝만 빼내 그대로 식혀주세요. 반죽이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식힘망에서 식히게 되면 마들렌에 자국이 나버리거든요. 이렇게 완전히 식혀주세요. 이대로 드셔도 너무 맛있고요. 글라사주를 만들어 드셔도 더 진하게 드실 수 있어요. 말차 글라사주를 만들어 줄 텐데요. 뜨거운 물에 말차가루를 넣고 덩어리 없이 곱게 개어주세요. 덩어리가 있다면 글라사주를 했을 때 마들렌에 덩어리들이 그대로 묻게 되거든요. 곱게 갠 말차가루를 슈가 파우더에 넣고 잘 섞어주세요. 식힌 말차 마들렌 한쪽 면에 글라사주를 묻혀서 굳혀줄게요. 이렇게 말차 마들렌이 완성되었어요.